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제품은 크레용신짱 짱구랩배틀피규어 힙합 랜덤 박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힙합을 하는 컨셉으로 나온 것 같고요. 편의점에서 파는 것 같은데 저희 동네 편의점은 입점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인터넷으로 5,400원에 구입했습니다. 과연 5,400원에 퀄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라인업은 짱구, 철수, 후니유리, 맹구, 치타, 광태, 준호, 롬파옹, 히든 피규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히든 피규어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히든 피규어가 궁금하긴 하고, 그리고 원하는 거는 당연하게 짱구고요. 그리고 맹구도 꽤 귀엽게 나왔고, 그리고 유리? 유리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짱구, 유리, 맹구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치타도 나쁘지 않다. 나머지 애들은 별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원하는 피규어가 나올지, 그리고 퀄리티가 어떨지 궁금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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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이거 진짜 모르는 애인데, 준호. 요즘 똥손이 돼가고 있나봐요. 준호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5,400원 날아가는 순간, 순간 5,400원이 날아가는 순간. 도대체 준호가 누구야? 도대체 준호가 누굴까? <laughs> 미쳐버리겠네. 준호가 나왔어요. 이렇게 끼우는 받침대 포함합니다. 요즘 받침대는 <laughs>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 퀄리티는 진짜. 퀄은 다른 아이들도 나왔으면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준호라는 애를 C 모른다. 몰라 몰라. <laughs> 자, 이렇게 화이팅 넘치는 포즈로 준호를 뽑아보았습니다. 5,400원 날렸어요. 자, 이번 영상 <laughs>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준호라는 아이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우, 진짜 짠나. 안녕히 계십시오.